안녕하세요. 인사할 시간만 있습니다. 안될과학의 항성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야기가 되고 있는 AI 이슈 중에서도 가장 많이 언급되는 AI 특이점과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지난 1, 2년 사이에 AI 역사상 가장 급격한 발전이 일어났죠. Multimodal 모델이 등장을 했고, 생성형 AI는 실제로 대중화에 성공을 했고, 또 로봇과 결합된 physical AI가 떠오르는 등 기술 발전의 간격이 수년이 아니라 수개월, 이젠 수주 단위로 좁혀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2025년 새해 첫날 OpenAI CEO인 샘 알트먼이 X를 통해 특이점을 언급한 소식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 발언이 미래학자인 레이 커즈와일이 예언해온 기술적 특이점과 맞물리면서 정말 특이점이 가까워진 건지 AI 커뮤니티와 대중 사이에서 굉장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처럼 돌아갈 수 없는 선을 넘는 순간 이 특이점이라는 개념이 이제 학계를 넘어서 대중적인 담론으로도 확산되는 게 필연적인 현상으로까지 보이기도 하고요. 사실 GPT-4가 의사시험 통과한 이야기도 이미 1년 전 뉴스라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렸고요. 실리콘밸리에서 벌어지는 AGI 개발 경쟁도 보면 정말로 21세기 맨하튼 프로젝트로 비유해도 될 만큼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AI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들은 누구는 경고하고 누구는 낙관하면서 이 특이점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AI 특이점에 대해 엇갈린 예측들이 나오는 것인지, 도대체 이 특이점이란 게 무엇인지 그 개념적 기원부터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를 위해 과학사 속 특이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현재 AI 같은 기술적 특이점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또 현재 AI 발전의 궤적이 정말로 특이점으로 향하고 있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학사에서 발견되는 대표적인 특이점 사례들은 각 분야에서의 중대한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우선 물리학에서는 블랙홀이 있죠. 블랙홀의 중심, 즉 특이점에서는 시공간의 곡률이 극한에 달하죠. 여기선 일반 상대성 이론조차 소용없어지듯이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법칙 자체가 작동하지 않는다고 아직까지는 이야기되고요. 또 화학에서는 물이 99도에서 100도로 바뀌는 순간 물의 상태가 액체에서 기체로 급격하게 변화하는 상전이 현상도 있죠. 임계점에 도달하면 시스템의 특성이 급격히 재구성되면서 이전 상태로 되돌릴 수 없는 특성을 보입니다. 비슷하게 인류학에서는 개인의 지식을 집단의 지식으로 확장시킨 언어의 등장을, 또 생물학에서는 불과 수백만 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거의 모든 현대 동물의 문이 갑자기 등장한 캄브리아기 대폭발을 특이점이라고 보고 있죠. 이처럼 과학사 안에서 각 분야의 특이점을 보게 되면 공통적인 패턴이 보이실 겁니다. 시스템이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겪는다는 것, 그리고 그 변화의 속도와 결과를 기존의 틀로는 예측할 수 없다는 것, 즉 비가역성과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시스템의 근본적인 법칙을 무너뜨리고 완전히 새로운 체계로 등장하는 그 전환점을 바로 특이점이다 라고 부르는 것이죠. 아마 요즘 AI 기술의 발전을 보면서 이 특이점의 패턴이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하고 이미 많은 분들이 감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목격하는 AI의 패러다임 shift의 경우에는 무언가 질적으로 다른 국면으로 넘어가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냥 이런저런 기능이 추가되고 개선되는 수준을 넘어서 AI가 이제 자기 자신의 출력물을 분석하고 개선하는 자기 참조 능력이나 고도화된 AI 모델들이 서로를 훈련시키는 모델 증류 기술이 확대되는 현상들을 보면 AI의 발전이 연장선이 아니라 특이점 이전과 이후를 구분하는 질적인 변화의 신호탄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질문들을 해볼 수 있죠. 이러한 변화를 AI 특이점이 오기 직전이라고 인식해야 될까? 아니면 지금 이미 특이점의 한가운데를 통과하고 있어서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는 걸까? 이러한 기계에 대한 인간의 불안, 기술적 특이점에 대한 긴장은 굉장히 오래된 서사가 있습니다. 20세기 중반 앨런 튜링이 생각하는 기계가 인간 지능을 따라잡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하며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됐죠. 이후 맨하튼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존 폰 노이만이 인간 지능을 초월하는 또 다른 경계로서 singularity, 즉 특이점이라는 개념을 제시하며 이 용어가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인류 파괴 가능성을 만든 기술 개발자가 이런 특이점 얘기를 꺼냈다는 게 되게 아이러니한 이야기이죠. 어쨌든 이후에 지능 폭발, 인지의 단절 같은 표현으로 특이점 개념이 퍼지면서 많은 수학자, 과학자, SF 작가들의 상상력을 자극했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 특이점 담론을 기술계에서 대중문화로 끌어와서 그 정점을 찍은 분이 있죠. 바로 AI 이야기하면 꼭 언급되는 레이 커즈와일입니다. 커즈와일은 컴퓨터 과학자, 미래학자, 구글 엔지니어링의 이사까지 여러 커리어가 있지만 재밌는 게 과거에 OCR이라고 인쇄된 문자를 컴퓨터가 인식하고 텍스트로 전환할 수 있도록 만든 기술을 개발하거나 또 최초로 텍스트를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소리로 바꿔주는 TTS 기술을 상업화한 공학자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분 커리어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커즈와일이 몽상적인 사상가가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여러 기술을 구현해온 현실주의자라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커즈와일의 대표작이 2005년 출간된 특이점이 온다라는 책입니다. 이쯤 되면 읽어보진 않았어도 아, 그 책의 저자구나 싶으시죠? 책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2045년에 인공지능은 인간지능을 초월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지금이야 통찰력 있는 예언이다 이렇게 말은 할 수 있지만 당시만 해도 SF 소설에나 나올 법한 그런 이야기로 치부되는 경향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커즈와일이 예견했던 상상이, 즉 특이점의 존재 조건들이 지금 하나둘 놀랍게도 구체화되고 있죠. 그중 뉴럴링크나 싱크론 같은 뇌, 기계 인터페이스 기술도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실제 사람 뇌에 칩을 이식해서 컴퓨터와 소통하는 모습도 알려져 있고요. 또 인간 수준의 정확도를 갖춘 의료진단 AI와 이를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나노봇 기술까지 커즈와일이 말했던 특이점의 물질적 기반, 즉 특이점을 실현시켜줄 수 있는 수단으로서 등장했던 이론들이 눈앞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직 원시적인 형태이긴 하지만 뇌, 기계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인간과 기계의 경계를 허무는 AI 특이점의 첫 단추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때문에 커즈와일이 말하는 새로운 예측, 즉 비생물학적 지능, AI를 말하죠. 인간의 생물학적 지능을 초월하는 순간 그 너머에는 두 형태의 지능이 융합해서 인간 존재 자체가 다시 정의되는 시대가 올 것이라는 주장이 지금 AI 분야를 새롭게 자극하고 있는 거죠. 물론 많은 AI 연구자들이 현재 AI는 특정 작업에 특화된 약한 AI일 뿐이다. 인간처럼 범용적인 지능이나 의식을 지닌 강한 AI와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말하면서 커즈와일식의 주장에 반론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아직 AI가 자의식, 도덕적인 판단, 창의적인 호기심 같은 인간의 고유한 지능 측면에서 넘어야 할 장벽이 여전히 높다는 뜻이겠죠. 그럼에도 이런 논의를 보다 보니까 어쩌면 이 지능이라는 개념 자체도 인간 중심적으로 구성된 인식 틀이라는 점을 상기시키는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 결국 AI 특이점이라는 순간은 AI가 인간처럼 생각하거나 인간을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방식의 인지적 존재 양식을 창발시킬 때 일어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능이 어떻게 형성되고 세계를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펼쳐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짚고 가야 할 건 우리가 이렇게 AI 특이점을 논할 때 은연중에 전제하는 것이 인간처럼 생각하는 AI가 등장하면 시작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바로 AGI, 인공 일반 지능의 등장을 기술적 특이점의 시작점으로 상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엔 AGI, 즉 인간 수준의 범용 지능이 등장하면 특이점이 시작이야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어쩌면 우린 이미 ASI, 초인공 지능으로 가는 길에 접어들었을지도 몰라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변화가 생긴 이유는 쉽게 말해서 AI가 우리 예상을 계속 뛰어넘고 있기 때문이에요. GPT-4가 의사시험을 통과하고 알파폴드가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풀지 못한 단백질 구조 문제를 해결하고 잘 작동하는 도구 수준의 영역을 이미 넘어서고 어느새 도구 이상의 무언가로 변모하는 과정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특히 AI 시스템의 학습 패턴이 블랙박스처럼 변해가는 현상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흥미롭죠. 딥러닝 신경망이 수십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진 복잡한 구조로 발전하니까 특정 임계점을 넘어서면 창발적인 속성이 나타나는 거죠. 이제 AI가 너무 복잡하니까 그걸 만든 사람들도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완전히 설명 못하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게 뭐랑 비슷할까요?
바로 인간의 사고방식이죠. 마치 체스 그랜드마스터가 수천 가지 가능성을 일일이 계산하는 게 아니라 좋은 수를 즉각 인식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AGI의 출현이 특이점이냐 아니면 ASI로 가야 특이점이냐 하는 논쟁 가운데 최근 OpenAI의 샘 알트먼이 남긴 트윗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이점이 가까워졌다. 어느 쪽인지는 불확실하다라는 내용인데요. 겉으로 봤을 땐 단순한 말 같지만 지금 AI 발전에서 아주 핵심적인 질문이 담겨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라는 표현과 그 밑에 덧붙인 시뮬레이션 가설의 언급이 핵심입니다. 어느 쪽이라는 표현은 특이점이 불확실한 방향성을 넘어 굉장히 다원적이라는, 즉 단일한 사건이 아니라 여러 기술적 차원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복합적인 현상이라고 알트먼은 보고 있고요. 거기에 시뮬레이션 가설은 사실상 비유적인 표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고도로 발달한 문명의 시뮬레이션일 수 있다는 가설처럼 이 특이점이라는 것도 새벽에서 아침으로 변하는 그 경계처럼 우리로선 결코 인식할 수 없는 개념이라는 거죠. 즉 AGI와 ASI 사이의 모호한 지대에 우리가 지금 들어선 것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환기하고 있고요. 이렇게 과학에서 특이점이 무엇인지, AI에서의 특이점은 또 어떻게 다른지, AGI와 ASI 경계에 대해 이야기한 모든 내용을 생각해보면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AI 특이점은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한계를 깨뜨려줄 수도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죠. 오늘 이렇게 AI 특이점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게 된 이유는 바로 레이 커즈와일의 신작인 마침내 특이점이 시작된다를 흥미롭게 읽었기 때문인데요. AI가 정말 가능할까 싶던 시절부터 커즈와일은 특이점에 관한 예측들을 꾸준히 주장해왔고 그 내용들이 지금 하나둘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컴퓨터의 튜링 테스트 통과 시점으로 예상했던 2029년이 이제 정말 눈앞까지 다가오지 않았겠습니까? 이에 20년 만에 출간된 이번 신작이 전 세계 많은 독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제가 다룬 AI 특이점에 대한 이야기는 이번 커즈와일의 신작이 말하는 주요 메시지를 바탕으로 리뷰해본 내용들인데요. 전작에선 커즈와일이 특이점을 미래의 특정 시점에 일어날 사건으로 바라봤다면 이번 신작에서는 이미 인간과 AI가 새로운 형태의 지능체로 융합하는 과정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신작을 읽으면서 AI와 인간의 결합이 발전될수록 어떤 새로운 신체, 새로운 의식을 불러올 것인가에 대한 예측들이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우리 의식이 디지털화되고 복제되고 확장된다면 과연 나라는 존재를 어디까지 나라고 규정할 수 있는지, AI와 인간 사이의 정체성의 경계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었고요. 또 이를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해줄 나노봇 기술, 뇌를 확장하는 장치에 우리 신경계와 직접 통하고 우리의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대응할 수 있는 세포 크기의 의료용 나노봇을 다룬 이야기도 급속한 고령화나 만성질환 극복이 세계적인 문제로 떠오른 지금과 겹쳐지면서 더욱 현실감 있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 신작을 읽고 나니까 불멸에 가까운 인간이라는 상상이 가능해졌을 때 과연 그 미래가 생명공학의 궁극적인 진화가 될지 아니면 인간다움의 개념 자체를 재정의해야 하는 인지과학적인 변곡점이 될지 그런 열려있는 질문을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레이 커즈와일이 새롭게 예측하는 기술적 특이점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은 이번 신작 마침내 특이점이 시작된다 놓치지 말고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처럼 AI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 제가 재밌게 읽은 도서 이야기가 있으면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할 시간만 있는 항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